안녕하세요. 훈이한끼 훈이에요. 자, 오늘 먹을 푸짐한 한 끼는요, 바로 얘네들이에요. 이거는요, 국내산 낙지와 저만의 양념을 넣어서 볶은 낙지볶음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담백하게 볶아낸 새우볶음밥입니다. 이거는 낙지의 매운맛을 달래줄 계란찜이고요. 그리고 김치, 마지막으로 콜라까지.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네요.
계란찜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오, 맵네요. 진짜 맛있는데요. 양념에다가 비벼 먹겠습니다.
다 먹었네요. 오늘도 푸짐한 훈이한끼 잘 먹었습니다. 안녕.